하반기 국내 주식시장의 대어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일반주 공모주 청약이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방탄소년단의 세계적인 인기로 급상승한 빅히트의 청약 광풍이 국내 청약 신기록을 기록한 카카오게임즈를 넘어설 수 있을까요? 일반 청약을 시작하는 빅히트는 종합자산관리계좌 잔고가 63조 100억 원, 투자자 예탁금 54조 8186억 원 등 합계 117조 8286억 원에 달하는데요. 빅히트의 몸값은 방탄소년단의 인기 상승으로 덩달아 상승 중이죠. 방탄소년단은 다이너마이트의 빌보드 핫100 1위 수상과 지미 팰런쇼의 BTS 위크 방송 등 전 세계 미디어의 주목과 팬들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죠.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기는 하지만 빅히트의 기관 투자자 수요 예측 경쟁률은 1117.25대 1로 지난달 일반 청약 당시의 카카오게임즈보다는 낮다고 합니다. 카카오게임즈는 통합 경쟁률 1523.85대 1, 청약 증거금 58조 5,543억 원으로 신기록을 세운 바 있는데요. 일각에서는 빅히트의 상승세가 사실이기는 하지만 과열된 감이 있다고 지적하기도 했죠. 공모가액 기준 빅히트의 시가총액은 4조 8천억 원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SM, YG, JYP를 모두 합쳐도 3조 2,600억 원이라고 하는데요. 방탄소년단이 전 세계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국내 3대 대형 기획사를 씹어먹을 정도는 아니라는 게 일각의 주장이죠. 더해서 세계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기는 하지만 방탄소년단 하나만 믿고 성장 중인 점은 위험할 수도 있다는 분석도 있는데요. 빅히트는 이미 후속 그룹인 투모로우바이투게더를 안정적으로 데뷔시켰죠. 뿐만 아니라 위버스, 영화 제작, 언택트 콘서트 등의 새로운 수익 모델 창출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멤버들의 군입대 문제만 잘 해결된다면 빅히트에 대한 불안 요소는 대부분 잠재워지는 셈이죠. 조만간 또 신곡 발표를 계획 중인 방탄소년단이 코로나19에도 불구하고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만큼 빅히트에 대한 투자자들의 기대도 더 커질 듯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